자, 오늘 말씀은 시내산에서의 두 번째 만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와 모세와의 두 번째 만남이죠. 특별히 시내산에서 첫 번째 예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뒤에 두 번째 직접적으로 불러 그를 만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만남에도 불꽃 중에서 만났는데 두 번째 만남에도 불꽃 중에서 함께 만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물론, 어, 상황은 많이 틀렸지만 예, 소명의 산에서 또다시 주님을 만나는 것들은 참으로 감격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이 만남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한번 볼까요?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 위로 올라 내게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어, 구 절부터 십일 절 보면 이미 모세는 산에 올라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 시간적으로 이 부분들은 이제 다른 때 일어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어, 이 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있으라라고 하는데 왜 산에 올라가야 되느냐? 음, 이 산은 아까 말한 듯이 아까 모세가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산이고 또 이 산에 와서, 어, 경배하게 될 것이고 예배해야 될 것이고 절기를 지킬 것이라고 했는데 그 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내게 줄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르칠 수 있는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십계명을 여기서 얘기하는데 이 십계명을 얘기할 때도 이 뭐 여러 가지 단어로 수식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십계명은 결국 뭐냐? 그들을 가르치도록 주신 말씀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그냥 십계명 말씀을 준 게 아니라 우리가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 가르칠 때도 사실은 제일 많이 배우죠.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친히 하나님께서 돌판을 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친히 기록한 돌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사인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 표를 남기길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에서는 엣이라고도 부르기도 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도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이 기념비를 남기는 것을 좋아했어요. 우리 사무엘이 전쟁한 뒤에 에벤에셀을 남겼고, 특별히 뭐 기념비 남기는 건 야곱이 가장 좋아했던 것이죠. 베델이라는 이름부터 시작해서 어, 브누엘이라든지 마하나임이라든지 숙곳이라든지 엘엘로에 이스라엘이라든지 이런 이름들을 많이 남겼고, 특별히 아들들의 이름들도 아주 기념비적인 것들을 남겼던 거 보면은 이름과 기념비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도 하나님의 흔적을 남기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 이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이 날을 우리는 오순절이라고 생각하고, 오순절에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계명이 기록한 돌판을 이제는 사람의 이 돌, 돌에다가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심비에 새기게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들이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증, 증인이 돼야 되는 거죠. 이것을 우리 기록한 돌판을 뭐라고 부릅니까? 증거궤. 이것을 둔 것을 증거궤라고 불렀는데, 우리는 우리가 뭐예요? 증거궤가 된 거죠. 우리가 그 돌판에 새긴지 않고 우리 마음 심비에 새겼으니까 우리는 마음 심비에 새겨진 사람들, 증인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줬고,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증인이 되어서 어떻게 된다고요? 권능을 받고 너희가 이 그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또 이, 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라는데, 그 말과 똑같은 어떤 맥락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거가 어, 증거궤가 되었듯이 우리의 예수, 하나님께서 임하신 우리 성령님의 증거가 우리가 증인이 되는 사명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때 이제 같이 간 사람 부하 여호수아가 함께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음 리더로 삼을 사람들을 꾸준히 교육을 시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제사장들은 그 다음 세대를 제장시키듯이 이때는 워낙 어렵고 힘든 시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이런 영광을 체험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가깝게 모세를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도 보면은 국회의원 되는 사람들 잘 보면 다 누구입니까? 예, 그 옆에서 일했던 사람들, 국회의원 밑에서 예, 비서 일을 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나중에 어, 국회의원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어, 모세도 옆에서 배우면서 어, 또 여호수아를 세웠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장로들에게는 이릅니다. 너희는 여기서 우리와 너에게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슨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 나아갈지니라 라고 하는데, 여기 독특한 말이 나오죠. 음, 모세가 없어지니까 지도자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이미 우리는 이 앞에서 오십, 십 부장, 오십 부장, 천 부장, 백 부장, 천 부장을 세웠어요. 근데 최종적으로 누가 결정을 해야 되느냐? 이제 아론과 훌이 이 부분들을 감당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론은 이해가 되는데 훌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 훌은 사실은 이 여기 나오고요. 그 전에 누구 나왔죠? 출애굽기 십칠 장 십 절에 보니까 아론과 훌이 산 꼭대기에서 르비딤에서 전쟁할 때 옆에 양손을 잡아준 사람이죠. 근데 아론은 이해가 돼요. 아론은 형제니까요. 그리고 또 나중에 어, 대제사장이 될 인물인데, 근데 훌은 누굴까요? 훌은 여기 등장하고 출애굽기 십칠 장에 등장하고 그리고 여기서 등장하고 그 다음은 없어요.
그리고 딱 한 번 더 등장해요. 이 삼십일 장에 등장하는데요. 삼십일 장은 자기가 등장하는 게 아니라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면서 하나님의 성막을 만들 때 훌의 손자 브살렐이 등장을 하면서 이 훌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 이후에 등장을 안 하는 걸 보면은 이때 이후에 우리 사십 일 동안 있을 때 그 밑에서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죠. 그 상황에서 아마 훌이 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우리가 추정을 할 뿐입니다. 그만큼 맡겨진 책임들을 잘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어, 이제 아론과 훌 중에서 훌이 희생당하는 결과를 가지고 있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우리가 지도자가 된다는 것들, 책임을 맡았다는 것들은 영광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천국의 영광은 뭡니까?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큰 것으로 내게 맡기리라 하면서 큰 영광이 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건 큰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 큰 책임을 맡으면 큰 일을 치르면서 결국은 많은 책임을 져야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 큰 재산을 물려받거나 권세를 물려받으면 문제를 발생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잘 준비되는 사람이 돼야겠다. 하나님의 일들 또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을 생각만 하지 말고 축복에 받을 만한 그릇으로 준비돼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십오 절에 이제 모세가 산에 올랐습니다. 그랬더니 구름이 산을 가리면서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에서 머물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것은 안식일의 어떤 개념들을 얘기하고 있죠. 구름이 엿새 동안 머물면서 안식일에 하나님을 만나는 날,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인데 이때도 의도적으로 안식일을 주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또 안식일에 예배하는 시간으로서 이날 구름 가운데 모세를 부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는데 사람들 눈에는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라고 합니다. 불꽃같이 보인 거죠. 과거에는 모세가 그 불꽃을 보면서 두려워 떨었는데 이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돼서 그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고요. 거기서 얼마 동안 있었습니까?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저는 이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갑자기 나냐면 뭐, 뭘 먹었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제, 제가 인간의 한계입니다. 뭘 먹고 살까? 그리고 육 일 동안 있었는데 그냥 육 일 동안 먹을 건 가져갔는가 라고 하는 생각도 할 정도로 우리들은 정말 이런 육체적인 일들 생각하지만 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을 때는 이 모세가 금식한다고 금식한 것도 아니겠죠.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과 능력으로서 더 빛나는 얼굴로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십이라는 이름이 사십 일, 사십 년 이런 표현들이 있지만 이 사십 일과 사십 년을 산에 있는 이 장면은 뭘 또 생각하게 만들어요? 우리 모세는 사환으로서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었지만 예수님은 유다 광야가 산이에요. 산. 이 유다 광야 산에서 사십 일, 사십 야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의 이 영광의 이 사역을 준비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날은 어, 광야의 삶들을 준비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의 날들을 준비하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또 온 사람이 누굽니까? 이렇게 온 사람이 엘리야죠. 엘리야가 나중에 모세가 있던 이 장소에 또 와갖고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나가는 것이고요. 모세가 받는 이 사명의 계명, 언약의 계명, 이미 우리 앞에서는 언약식을 했어요. 언약식을 다 끝나고 난 뒤에 언약의 표로 받는 이 계명은 증거라고 할 수가 있죠. 증거 돌판을 받게 되고 이것을 이제 사십 일, 사십 일을 하나님께 받음으로 말미암아 분명한 증거와 증거가 되는 삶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증거도 있어야 했고 증인도 모세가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는 뭐가 되었어요? 성령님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 마음에가 증거가 생겼고 우리가 증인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요. 또 예수님께서 이미 사십 일, 사십 야를 살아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이제는 금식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영광에 나가게 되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제 율법과 계명의 돌판을 함께 보면서 우리 여호와의 모세의 만남을 한번 보았는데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도 이제 이러한 삶들로 나아가야겠다 하는 것들로 보고 우리는 친히 하나님의 돌판을 받은 자로서 주님의 증인으로서 모세와 같이 이제 사십 일, 사십 야를 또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이 땅에서 여호와의 계명과 그 이 돌판을 받은 자답게 우리가 주님과 항상 만나는 삶들을 이제는 우리를 친구라 하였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물론 친구라 해도 하나님을 맘먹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자 우리가 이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와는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그만큼 사랑했으니 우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책임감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